초콜릿 만들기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3D 초콜릿을 만들기 전 초콜릿을 녹여볼까요? 먼저 캐리는 딸기 초콜릿, 그리고 화이트 초콜릿, 초코! ABC 초코를 사왔어요. 어떤 색의 초콜릿을 만들어 볼까요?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그래! 초콜릿! 초코 3개. 캐리가 좋아하는 초코색이다. 먼저 비닐을 벗긴 다음 캐리 입속으로 그 초콜릿을 까서 하나,
내가 이거 알고 싶다.
그래?
엄마 이거 살게.
알았지? 사줄게.
나도 사줘.
이제 초콜릿을 전자레인지에 돌리러 가볼까요?
왜요?
20초! 헛! 짜잔! 초콜릿이 녹았어요! 그럼 몰드를 준비하고
엄마가 이거
토끼, 곰,
네. 어?
별, 하트, 펭귄. 이거 할래요!
이렇게.
물게?
아가 윙크하는 표범?
얼른 먹자.
물범!
먹어.
물범. 물범의 한쪽 면에 초콜릿을 부어줄게요.
엄마.
딱! 이렇게 해서
봐봐, 마지막. 이제 다 먹었어? 여기? 여기 먹었어?
닫아주세요.
양배추야. 꼭꼭 씹어. 양배추야. 이거 양배추잖아.
아뜨 아뜨. 짜잔!
으, 진짜 질질 흘리고 왜 이래.
이렇게 한 다음 본체에 이 부분을 빼서
양배추라고! 다 먹었다, 마지막. 끝. 끝. 다 먹었다. 끝.
양쪽을 벌리고
다 먹었다. 끝. 끝. 끝.
커.
윗부분에 맞춰서 끼운 다음 닫아주고 이렇게, 그리고 홈을 맞춰서 아래와 위를 해줄게요.
안 커, 안 커. 먹을 수 있어. 이제 입이 크잖아. 윤철이 입이 얼마 큰데. 붕어야, 물고기. 그지? 에이, 진짜, 씨.
짜잔! 이제 힘차게 돌려주세요! 야!
어지럽겠다, 물범. 하지만 미안해. 돌리고 돌리고. 우와! 신기해! 오, 거꾸로! 거꾸로, 거꾸로! 됐어요! 이제 빼내서 야!
어, 졸려 유채? 물 먹어 유채야. 다 먹었으니까 이제 물 먹어.
슉, 다시
어? 몸이 안 좋아 또 지금도?
이 상태로 빼내준 다음에
아빠도 안 좋아. 좋아.
왜 학원에서 왜 기분 안 좋은 일 있었어?
헉, 봐봐요! 빈 공간이 없다고요!
친구가 때려서?
그럼 이번에는 남은 초콜릿을 가지고
우상으로 때렸다고? 어떤 놈이야? 어?
남자예요.
어떤 이름이 뭐야?
짠! 스틱 몰드에 초코색의
얘 뭐야?
어? 이름은 몰라?
초콜릿을
미네바 아니야?
응.
넣어줄게요.
어, 어떤 새끼야? 어떤 놈이 그랬어?
바꿔놓아.
바꿔놓으라 그랬어?
응.
이 새끼가 어디 엄마한테 아빠 데리고 가야 되겠다. 아빠 데리고 혼내줘야 되겠다.
남자애 머리로 기는데
응.
남자 이름은
아, 머리 긴 애 중에 남자 이름이야?
이제
여자야, 근데?
아니 남자애
남자인데 머리가 길어?
냉장고에 얼리러 가볼게요.
응.
슝! 짜잔! 얼린 초콜릿을 가져와 봤어요.
너무 안 좋아.
하트. 와! 펭귄 너무 예쁘다. 펭귄, 곰돌이, 곰돌이. 그럼 이제 초콜릿을 열어서 접시에 담아볼까요? 접시에 넣고 먼저 물범 먼저. 야! 오! 물범 엉덩이 엄청 예쁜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건가?
물 먹었어?
야! 물범. 물범아, 나오렴? 저기요. 아! 어? 안 되겠다. 왜 이러지? 어? 토끼 됐다. 짜잔, 토끼.
어, 배불러.
귀 떨어졌어요.
무서워요. 목과 몸이 분리됐어요.
준비됐어?
에이! 뭐지? 안 되겠다. 감쪽같이 귀를 떼서. 자, 붙어. 붙어있어. 붙어있어. 좋아! 무서워. 별!
이거 나 발 아파. 이거 뭐야, 이 다리 뭐야, 이거. 아, 아. 뭐 하는 거야, 둘이. 이리 와.
여러분, 잘 된 것 같죠? 안 됐어요! 너무 얇은가? 붙일 방법 없나? 뒤집어서. 아, 이게 한쪽으로 너무 쏠렸구나. 와, 감쪽 같아요! 이번에는 하트를. 설마 하트야, 너도 그러니? 아니대요. 오. 오! 짠! 완전 예쁜 하트가 완성됐어요.
됐어요.
이제 또 조심히 이렇게 놔주고.
진짜.
물범아, 나와볼래?
이불이 좋아?
너를 잡아먹지 않을게. 나와볼래?
아, 아,
누구세요? 누구신지요? 안 되겠다, 먹어버려야겠다. 엄청 맛있다! 초콜릿 맛! <laughs>
야, 그만 찍고 이빨 닦어.
나머지! 곰돌이와 펭귄! 아, 배가 떨어졌어. <laughs> 날씬한데, 펭귄아. 짠! 배가 날씬한 펭귄. 배 떨어져. 배 떨어졌어, 배 떨어졌어. 배 붙여줄게. 배 나온 것처럼. 오! 감쪽 같아요, 여러분! 마지막! 곰돌이! 오! 곰돌이 잘 됐다.
짜잔! 완전 예쁜 곰돌이 완성! 조심조심. 별아. 별 안 되겠다. 너도 나와 있다. 이번에는 아까 남은 초콜릿으로 만들었던 스틱 초코. 초콜릿을
우리도 이거 했는데.
조심히 들어 올리면, 오, 완전 예쁘죠?
다른 보르자요.
하나,
애벌레.
둘. 아, 예뻐.
때로 달팽이랑.
어머, 어머, 어머. 둘, 셋, 짠! 짜잔! 와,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서 초콜릿 만들기 성공! 성공! 그럼 이번에는 친구들한테 선물하기 좋게 이렇게 종이 선물 상자에 포장을 해볼까요? 하트, 별. 깨진 별을 캐리 오빠 케빈에게 줄 거예요. 오빠 미안. 초콜릿을 넣고 이렇게 짜잔! 선물 상자 완성! 다음은 누구에게 주지? 좋았어! 엄마에게 줄 거예요. 예쁜 넌 토끼야 고민이. <laughs> 토끼니 고민이 넣고. 헉, 깨지지 않을까? 안 되겠다. 안 되겠어요. 토끼. 이 토끼를 누구에게 선물하지? 슉, 슉. 안 되겠다. 이것도 케빈에게 줘야겠어요. 슉. 나머지 예쁜 거는 캐리가 먹을 거예요. 짠! 완성! 오늘은 빙글빙글 3D 초콜릿 메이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